지난주, 지난 시간에 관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 명리계의 질풍노도의 아이콘 관대지. 그래서 십이운성에서 지지에 관대지가 있으면은 용기와 패기가 있다, 진취적이다, 뭔가를 해보려고 한다. 비유를 하자면 화랑관창의 정신이다. 화랑관창. 일단 달려가서 싸워라. 뭐 후퇴는 없다. 뭐 이런, 이런 듯한 느낌이 화랑관창을 연상을 하시면 되는 게 관대적 에너지입니다. 근데 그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같은 에너지를 설명하더라도 이거를 긍정적으로 설명하느냐 부정적으로 설명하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이 선입견을 가진단 말입니다. 가급적이면 좀 중도적으로 설명하려고 하는데요. 혹시라도 제가 노력은 했으나 중도적이지 않고 치우친 얘기를 하거든 여러분들이 알아서 후 보정을 해서 중도적으로 들으십시오. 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 어떤 에너지들인지 다 필요한 에너지인 것이지 좋고 나쁜 에너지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즉 어머니가 차려준 밥상이 다 나한테 필요한 반찬인 것이지 네가 미워서 풀떼기나 처먹어 해가지고 고기를 빼버리고 풀을 깔아놓은 게 아니란 말이죠. 근데 아이 입장에서는 왜 내가 좋아하는 쪼꼬바하고 고기가 없는 거야? 이건 나쁜 밥상, 엄마는 나쁜 사람, 뭐 이런 식으로 판별한다는 건 어리석은 거죠. 마찬가지로 사주에 있는 모든 에너지, 이 우주를 이루고 있는 모든 에너지들은 다 필요한 것이지 좋고 나쁜 것이 아니다라는 관점으로 봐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체감하기로는 어떤 특정한 에너지가 나한테 나쁘게 쓰여지고 있는 것 같다라고 한다면 이게 나쁘군요, 배렸어요 라는 관점으로만 보지 말고 그럼 이걸 어떻게 잘 쓸 수 있는가를 고민해 봐야 되는 거죠. 내가 잘못 썼는가? 가령 원시인이 아이폰 붙잡고 있으면 잘 못 쓰겠죠. 이 차라리 돌멩이로 망치질을 하는 게 낫지 아이폰으로 망치질을 하면 효율도 떨어지잖아. 그죠? 뭐 근데 혹시 내가 아이폰을 돌멩이처럼 쓰면서 불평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라는 관점으로 봐야 된다. 그 다음에 사주에는 다양한, 사주 원국에서만 다양한 에너지들이 섞여 있고 또 운에서 또 다양한 에너지들이 섞여 들어오기 때문에 사람의 성격과 심리는 복잡다변하다. 어느 한두 개만 찝어서 이걸 대표할 수는 없다. 물론 그 중에서도 보통 중심을 차지하고 있는 게 월지고요. 근데 월지라는 에너지가 십성으로만 보기가 좀 어려운 게 예를 들어서 왕지인 경우 자, 오, 묘, 유 같은 경우는 성격이 되게 확실한 에너지 같은 거고 그 다음으로는 생지가 자기 성격을 좀 확실히 하고 있고요. 가장 색깔이 흐리멍텅한 게 화개지야. 진술충미는 거의 다목적 맥가이버 칼이에요. 맥가이버 칼은 도끼일까요? 칼일까요? 도라이버일까요? 나, 뭘까요? 뭐 컵 따개일까요? 캔 따개일까요? 다 할 수 있어. 그냥 캔도 따고 도라이버도 하고 사람도 찌를 수 있고 뭐 요리도 할 수 있고 캠핑장 가서 뭐 텐트도 칠 수 있고 나무도 자를 수 있고. 하지만 다목적 에너지지만 사실 어느 거 하나 전문은 아니야.
근데 그러면 나쁜 건가? 아니지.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고 좋다 나쁘다의 기준은 조금 다르다라는 관점으로 보겠습니다. 우리 사주를 볼 때 음, 머릿속에 좋다 나쁘다라는 관점을 꼭 지우십시오. 사주의 선입견을 가지고 사주를 보면 사주가 편향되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어쩔 수밖에 없는. 근데, 근데 어쩔 수 없어. 사람은 편향될 수밖에 없어. 이거는 마치 지구가 대기권으로 뒤덮여서 우주의 자외선으로부터 보호를 받고 있는 것과 같은데, 그래서 지구에서 우주를 볼 때 천문대에서 무지하게 큰 망원경을 만들어가지고 지구에서 우주를 보면은 이게 백 퍼센트가 아니야. 왜? 대기권이라는 곳에서 굴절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구 대기권, 이게 일종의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신념, 사상, 선입견 같은 건데 그걸로 인해서 우주가 다르게 보여. 그래서 미 항공우주국 나사에서 허블 우주 망원경이라는 걸 쏘아 올려서 지구 대기권 밖에다가 인공위성에다가 망원경을 실어가지고는 우주를 바라보게 했어. 이게 무슨 관점이야? 지구의 편견을 벗어나서 우주에 가서 우주를 바라보다 같은 거죠. 그랬더니 우주의 신비가 나오기 시작을 했어. 우주의 신비가. 우주의 시커먼 곳에 아무것도 없는 줄 알았더니 암흑성분인 줄 알았더니 세상에 그게 암흑성분이 아니고 그게 어마어마한 것들이 다 들어있는 거야. 그러니까 사주를 볼 때도 일단은 내가 편견에서 백 퍼센트 벗어날 수는 없지만 적어도 내가 사물을 바라보는 거는 어떤 특정한 내 신념, 사상, 주의에 따른 내 편견에 왜곡을 받는다. 그렇, 즉 내가 틀릴 수 있다라는 점에 대해서 참고하고 사주를 봐야 됩니다. 궁극적으로 저는 사주를 이런 개념으로 봐요. 저는 사주를 기계적 리딩이라고 봅니다. 기계적 리딩. 이게 명리학 용어가 아니고요. 이게 영성학적 용어인데, 기계적 리딩이라는 게 뭐냐면은 리딩, 읽어내다. 미래를 읽어내는 거. 그러면 모든 점학이나 수학 계열들이 다 술수학 계열들이 일종의 포괄적으로 영어식으로 표현하자면 리딩, 그 사람의 운명을 읽어내는 거와 같은 건데, 그 읽어낼 때 기계적 리딩이 들어간다는 뜻은 아무것도 없이 읽어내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의 규칙과 원리를 가지고 기준점을 가지고 기계적으로 풀어내기 때문에 이 기계적으로 풀어낸 거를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근거를 가지고 거기에 궁극적으로 자신의 리딩, 자신의 생각을 섞어서 결과를 읽어내는 업인 거예요. 근데 이 명리학이나 이 점술학, 그러니까 저기 뭐죠? 점성술, 서양 점성술이나 동양 명리학은 이 기계적 리딩 과정이 되게 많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비교적 기계적 데이터를 우리가 많이 얻어낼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기계적 리딩에 속하는 타로 같은 경우는 기계적 리딩이 별로 없죠. 그냥 뽑으면 되는 거야. 그리고 그림이 나오면 그 그림에서 읽혀지는 자신의 연상되는 것들을 말해주는 거야. 이거는 기계적 리딩이 요만큼 들어있는 거고 나머지는 자기 통밥인 거고, 명리학은 기계적 리딩이 이만큼 들어있는 거고 거기에 자기, 자기의 생각을 섞어서 최종적으로 완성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명리학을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 간혹 가다가 간혹 가다가 뭐, 뭐 역사적으로 유명하신 분들이 뭐 자기 죽는 날을 맞췄다, 뭐 아무개가 교통사고 당할 걸 맞췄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나도 명리학을 공부하면은 누구가 언제 죽을지, 누구가 언제 뭐 교통사고를 당할지를 다 알 수 있겠구나. 아니, 아니, 아니야. 그거 아니야. 기계적 리딩이 칠십 퍼센트까지 해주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자기 영감이에요. 자기 영감. 그래서 저는 명리학 공부를 십 년을 했는데 못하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기계적 리딩만 십 년을 하신 거고 삼십 퍼센트인 자기 영감 개발을 안 하신 거와 같은 거야. 근데 결론은 이거예요. 명리학은 어, 왕서방이 왕십리에 산다까지는 알려줘. 근데 왕십리에 어디 뭐 삼십삼 다시 이 번지인지 뭐 오십사 다시 이 번지인지 뭐 오 층 건물의 지하인지 이건 몰라. 그러면 왕십리에 가서 왕서방 찾아야 돼. 그거 일 년 걸릴까? 두 달 걸릴까? 십 년 걸릴까? 모르지. 왕십리 어디 사는지 알아. 그러니까 대충 서울 왕십리쯤에 산다까지는 알려줘, 명리학이. 근데 정확히 지하에 사는지 지상에 사는지 삼 개월 전에 이사 갔는지 그것까지 모른단 말이죠. 그거는 최종적인 결정은 자신의 리딩이, 자신의 영감이에요. 그래서 저는 명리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추천을 해드리는 게 명상도 좀 하시고, 중요한 거는 영감이 잘 튀어나오려면 자기 마음도 좀 깨끗하게 마음 단련도 하시고 하시는 부분이 섞여서 뭐 기도, 명상, 이제 동양식으로는 기도, 서양식으로는 명상, 이게 비슷해요. 예, 기도는 주로 송신이고 저 명상은 주로 수신이에요. 수신, 수신. 저기 기도는 주로 신한테 <laughs> 요구사항 얘기하는 거고 명상은 주로 신한테 듣는 거예요. 신이 하는 말을 듣겠다. 그래서 명상할 땐 입 다물고 있잖아. 기도할 때는 엄청 말 많이 하고 <laughs> 뭐 그런 느낌이죠. 근데 이제 동양에서는 기도라 그러고 서양에서는 명상이라는데 둘은 거의 비슷한 개념으로 쓰이고 있죠. 이제 어, 기도 명상을 좀 같이 해주시면 자신의 영감이 상승한다. 그럼 누가 가르쳐 주느냐면요, 내 안에 있는 내면에, 내 안에 있는 내면의 무의식이 알려줘요. 그래서 이 명리학을 공부하시면은 직감 개발도 좀 하셔야 돼요. 마지막 삼십 퍼센트는 직감에 들어있다. 칠십 퍼센트는 이성, 기계적 리딩을 통해서 칠십 퍼센트까지 알려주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자신의 느낌, 무의식에서 올라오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이제 타로는 배우는 시간이 좀 짧은 게 뭐 기계적 리딩 이거밖에 안 되잖아. 고수도 배우는 거에서 좀 더 배우면 되죠. 아, 이런, 이러면 또 이제 또 타로 하시는 분들이 화낼지도 모르는데, 그게 아니라 기계적 리딩이 좀 적죠. 하지만 자신의 영감과 느낌이 아주 많이 포함이 되는 거죠. 우연을 가장하는 거니까. 원래 우연의 영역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은 다 무의식이 조-, 관장한 거예요. 내 의식은 우연의 영역을 못 건드려. 우연의 영역은 우연, 우연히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다 내 무의식이 만들어낸 거예요. 내 무의식이 만든 거라고요? 그럼 그때 나한테 사기친 그놈도 다 무의식이 데리고, 맞아요. 무의식이 데리고 온 거예요. 그때 나 개망신 준 그 인간도 무의식이 데리고 온 인간, 맞아요. 내 무의식이 데리고 온 인간. 내 의식이 아니라 무의식이 다 일으키는. 어, 내가 옳은 길, 오른쪽으로 갈지 왼쪽 길로 갈지는 내 의식이 판단하고요. 오른쪽에 똥이 있을지 왼쪽에 금이 있을지는요, 내 무의식이 다 결정해요.
제일 좋은 거는 의식과 무의식이 타협해야 돼요. 소통이 좀 돼야 돼. 두 개 부서가 완전히 따로 놀아버리면 나는 의식에서 난 부자가 될 거야, 부자가 될 거야 하고 그랬는데 무의식에는 지랄하고 있네. 넌 이십 년간 거지야. 뭐 이러고 있으면은 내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그쵸? 근데 내 외면의식과 내 무의식이 소통이 되면 나 부자가 될 거야, 부자가 될 거야. 그래? 응, 그래. 한번 내 부자 우연을 가장해서 한번 더 부자가 되게끔 해줄까? 어디 너가 이 정도 조건을 갖추면 내가 부자가 되게 해주지. 이런 현상들이 나타날 수 있다. 그래서 명리학도 내 무의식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 기도 명상을 좀 추천한다. 마음 공부도 좀 추천한다. 보는 겁니다. 서두가 길었네요. <laughs> 자, 이제 쇠지하겠습니다. 그 십이운성에서 인기 있는 그 에너지들이 있고 좀 인기가 좀 별로 없는 분야가 있는데 쇠지 이런 건 좀 인기가 좀 없어요. 왜 이렇게 인기가 없는 분야들은요, 특성이 강렬하지 않은 에너지들. 그러니까 뭐 장생, 뭐 관대, 목욕 이런 거는 얘기거리가 많이 나오잖아. <laughs> 뭐 장생은 애기다, 뭐 목욕은 연예인이다, 뭐 홀딱 벗고 뛰어다닌다, 뭐 도하다, 뭐 관대는 뭐 저 질풍노도다, 뭐 중이병이다, 뭐 이런 식으로 재밌게 표현을 하는데 사실 이게 이거와 저거의 중간 정도에 있는 에너지가 있어요. 뭐 너무 강렬하지도 너무 약하지도 않은 중간 정도의 에너지들. 이게 대체로 쇠지, 뭐 병지 이런 에너지들. 뭐 특별히 강한 것도 아니고 뭐 특별히 약한 것도 아니고 뭐 이런 음양이 적당히 배합되어 있는 게 쇠지라는 말이죠. 쇠지라는 말. 그래서 오늘은 쇠지에 대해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쇠지는요, 어, 십이운성으로 쇠지 역시도 음간하고 양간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양간에서의 쇠지, 이제 갑, 뭐 병, 뭐 경, 무, 임수 이런 거 양간이죠. 양간 입장에서 지지의 쇠지는 아직도 상당히 강력함을 가지고 있는, 썩어도 준치, 지금 막 정상에서 살짝 내려오긴 했지만 아직도 실력 있는 몇 년 전에 대종상 탄 배우, 지금 현재도 관록 있는 배우 같은 느낌이죠. 이 쇠지는 살짝 뒤로 물러났지만 아직도 실세의 범주 안에 들어가는 사람. 뭐 정치인으로 치면 국회의원 선거에서 이번에 떨어지긴 하지만 아직도 여당에서 또는 야당에서 큰 자신의 능력을 배후에서 가지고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쇠지의 역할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십이운성이 일지에 있으면은 내가 그런 사람이다라는 성향을 갖게 되는 거고, 월지에 있으면 사회적 성향이 그런 곳에서 살았다가 되는 거예요. 그럼 한번 이렇게 보죠. 사회적 성향과 개인적 성향은 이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어느 귀족 집안이 있는데 그 귀족 집안에서는 다 하인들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저 못 사는 사람들 천박하다고 막 저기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타박하는 그 집안 사람들이 다 그래. 그냥 그 집안 분위기가 그래. 그 사회 분위기가 그래. 그런 사회에서 태어난 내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를 넬슨 만델라에 한번 비유를 해보죠. 남아공이라는 나라가, 남아공이라는 나라 전체의 분위기가 소수의 백인이 흑인을 탄압하고 있어. 백인으로 태어났더니만 흑인들은 버스도 같이 타면 안 되고 밥도 같이 먹으면 안 돼. 저 천박한 것들. 아우, 저 범죄의 온상. 이러한 사회적 분위기에서 태어난 내가 흑인을 사랑해. 개인적으로. 흑인을 포용해. 나는 흑인과 친구가 될 수 있어. 그러면 그 사주는 월지는 흑인 싫어요 라고 써 있는 거고 일지는 흑인 좋아요 라고 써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가끔 그 두 개가 충돌할 수도 있어. 그래서 사회적 환경에서는 나 역시도 뭐 주변에서 저기 저기 흑인들이 막 매맞고 쓰러져 있는 것을 어쩔 수 없이 아유, 어쩔 수 없지 뭐 하고 갔는데 내 개인적 마음에서 내 개인적 영역에서는 야, 우리 집에서는 흑인 때리지 마. 우리 집에서는 흑인도 똑같은 사람이야. 이게 일종의 자기 영역. 근데 그 사람이 이제 나이를 먹어서 중년의 시기, 즉 일지를 활용하게 되는 시기가 되면 야, 이제는 흑인들 함부로 때리거나 흑인들 차별하지 마. 같은 성향을 나타내는 거, 이런 거예요. 그러면은 이 관대지나 쇠지의 역할도 마찬가지죠. 월지에 있는가 일지에 있는가에 따라서 어, 사회적 성향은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개인적 성향은 이렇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럼 월지하고 일지가 같은 글자로 돼 있는 사람들은 어떤 모습일까요? 사회적 성향도 그렇고 내 개인적 성향도 그렇고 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럼 월지하고 일지가 충돼 있는 사람은 어떤 거예요? 충 내지는 원진, 귀문 뭐 이렇게 걸려 있는 경우는 사회적 성향은 이런데 개인적 성향은 요래. 근데 내 마음 나도 몰라 할 수도 있어. 이게 막 뒤죽박죽 될 수도 있어. 뭐 어쩔 땐 이거 썼다, 어쩔 땐 이거 썼다, 어쩔 땐 이거 썼다, 어쩔 땐 이거 썼다. 뭐 이럴 수도 있는 거죠, 이제. 그, 그 여성 해방 뭐 이런 거 외치시는 분들이 보통 그게 사회적 성향에서 여성 인권을 추구합니다 라고 했는데 개인적 성향에서는 본인도 여성을 상품화, 뭐 <laughs> 여성 추행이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이런 경우가 사회적 성향과 개인적 성향에서 차이가 날 때 일부 일어날 수 있는 거죠. 전에 정의당의 대표가 같은 당 여성 의원을 성추행해가지고 <laughs> 근데 그 전까지만 해도 여성의 해방을 위해서 <laughs> 남녀 성차별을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고 다양한 활동을 했는데 개인적 자리에서는 같은 짓을 하더라. 이런 거 역시도 모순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사주 명리학을 공부해보면 그런 현상도 당연히 일어날 수 있겠구나. 이 사람들이 이 당사자 입장에선 정말 피곤하겠구나. 내 마음 나도 몰라. 컨트롤이 잘 안 될 때. 뭐 이럴 수도 있는 거죠. 자, 쇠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 표는 여러분들이 딱 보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쇠지 역시도 지지의 진술충미에서만 일어납니다. 진술충미, 그러니까 과도기에서만 일어나는 현상이다. 지지가 진술충미라는 것은 변환기, 변혁기, 과도기라는 측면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진토, 술토, 미토, 축토라는 에너지는 기본적으로 세 가지 작용을 합니다. 세 가지 작용.
진술충미는 기본적으로 세 가지 작용. 뭐냐면은 기존에 해왔던 일들을 멈추고 입묘시켜서 중단, 중지시키고, 그래서 막 천간에 있는 거 막 집어넣고 지지에 있는 거 마무리 짓고, 마무리 짓는 거야. 마무리 짓고, 그 다음에 새로운 세상을 열어줘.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는 형태. 뭐 이런 거. 그 낙랑공주와 호동왕자. 거기서 낙랑공주가 무슨 짓을 했어요? 자명고를 찢었어. 어? 사랑에 눈이 멀어갖고. 그래가지고 지금 적군이 쳐들어오고 있는데 그 낙랑공주가 한 일은 뭐냐면 자기 나라를 끝장내고 새 나라를 열게 했어. <laughs> 그 화덕이죠. 그것도, 그것도 화덕이죠. 예를 들어서 조선의, 아니면 예를 들어서 아무개 회사의 마지막 남은 임직원들이 그 회사를 폐업 정리하여 사람들한테 퇴직금 나눠주고 나갈 사람 내보내고 그 다음에 새로운 회사에 인수시켰어. 그런 것도 일종의 변화죠. 기존의 에너지를 끝내고 새로운 에너지를 시작시키는 거. 근데 기존의 에너지를 끝내는 거에 있어서 기존의 능력은 되게 출중하나 새롭게 시작하는 에너지에 대해서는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거 같은 거예요. 그래서 되게 진술충미는 되게 특이한 에너지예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이 진토라는 에너지를 한번 예를 들어보죠. 진토는 인묘진과 신자진을 마무리 짓는 에너지예요. 진토는. 그러니까 진토 때 가서는 야 이제 신자진 끝내. 이제 수의 나라 끝났고 이제는 화의 나라, 화의 나라가 시작해야 돼. 사화가 들어와야 되니까 이제 물기 좀 다 빼. 물기들 다 대피시켜. 물기들 다 집어넣어. 다 창고에다 집어넣어. 이제 봄 상품 팔아야 되니까 겨울 상품들 다 집어넣어 창고에다가 라고 하면서 봄 상품을 준비시키지만 사실 진토는 사오미에 대해서 몰라. 왜? 걔는 경험해보지 못한 거야. 진토 입장에서 사오미라는 세상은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이야. 어떤 범죄자가 있어. 그 범죄자가 교도소를 나오고 나서 아, 나 다시는 범죄 안 할 거야. 나 문신도 지우고, 해바라기에 나온 그, 그 남자 배우. 나 이제 문신도 지우고 착하게 살 거야. 근데 그 사람이 제일 잘하는 건 뭐? 쌈질. 제일 못하는 건 뭐? 착하게 사는 거. 근데 가장 하고 싶어 하는 거는 뭐? 착하게 사는 거. 하기 싫은데 제일 잘하는 건 뭐? 쌈질. 해바라기. 그, 그 강래원인가요? 김래원인가요? 그래서 결국은 과거의 잔당들이 따라와가지고 가, 과거의 잔당들이 네가 무슨 착하게 산다 그래. 너는 깡패야 임마. 우리랑 같이 깡패질 하자. 했다가 깡패랑 같이 싹 인밀, 깡패를, 깡패를 인멸시키고 영화가 끝나죠. <laughs> 그렇죠? 근데 그 강, 그러니까 이거야. 강래원이 가장 잘하는 건 깡패짓이고, 근데 깡패짓은 너무 하기 싫고, 착한 짓을 밝은 양의 세계를 하고 싶은 거. 그게 일종의 진술충미라는 정말 오묘한 에너지인 거예요. 어떤 사람 중에 이런 사람이 있어.
어떤 사람 중에 이런 사람이 있어. 전에 돈을 되게 많이 벌었어. 금융투자 사기 같은 걸로. 근데 이제 어느 순간 철이 들어가지고 아, 이제 사람들의 눈물을 빼먹는 금융투자 사기 이제 그만 손절하고 끝내고 금융투자 사기 그만하고 착하게 호텔에 가서 뽀이하면서 내가 착실하게 돈을 모을래라고 하고 있어. 그 사람이 가장 잘하는 건 뭐? 금융투자 사기. 가장 못하는 건 뭐? 호텔 알바. 근데 하고 싶은 건 뭐? 호텔 알바. <laughs> 그게 웃기는 거야, 그게. 그게 웃기는 거야. 범죄 영화에서 흔히 나오는 클리셰들 있죠. 전직 킬러. 근데 킬러 그만하고 결혼하게 되면서 나 이제 착하게 살래 하면서 조그만 도시에서 조그만 카페를 운영하고 있었어. 가장 잘하는 건 뭐? 킬러. 가장 못하는 건 뭐? 가정과 화목하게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는 거. 늘 불안하죠. 과거의 에너지가 찾아와서 넌 막 깡패잖아. 그러면서 그 술집에서 깡패들이 칼부림을 벌였더니만 그 손 닦은 사람이 다시 총 들고 와서 다 죽여버려. 그 흔히 나오는 클리셰. 이게 사실 진술충미의 에너지가 그런 에너지라는 것이죠. 월지가 진토인 사람은 기본적으로 신자진, 인묘진의 사회를 마무리 지으면서 사오미라는 세상을 열려고 하는 에너지, 과도기에 있는 에너지 같은 건데, 근데 솔직히 사오미에 대해서는 자신이 잘 없는 거와 같은 거야. 가령 이거를 정부에 비교하면 마치 이런 거예요. 어, 집값을 안정화시키고 싶어. 근데 그 정권이 집권하면 맨날 집값이 부아 올라. 부아 올라. 근데 그 정권에서 하고 싶은 거는 집값을 안정시키는 거야. 그러면 집값을 안정시키겠다는 그 정권은 맨날 집값을 올려놓고, 또 반대로 <laughs> 어, 그 반대의 정권은 들어서 그 정권이 들어서 원래 집값이 안정이 돼. 이게 내가 잘하는 거와 내가 표방하는 거 원하는 거의 차이 같은 거다. 진토는 신자진의 마스터이면서 사오미를 열려고 하지만 사오미는 젬병인 사람. 술토도 마찬가지죠. 술토는 인오술, 화운동의 마스터이지만 이제 화운동 그만하고 저기 해자축 열려고 하는 사람 같은 거죠. 저 같은 술토는 식상을 그만하고 정신세계 수양을 하려는 사람이죠. 저 같은 술토를 가지고 있는 저 같은 사람은. 그렇죠? 근데 기회가 오면은 뭘 잘해요? <laughs> 화를 겁나 잘 쓰죠. 음, 화를 안 쓰려고 그랬는데 화를 겁나, 저한테 화는 식상이니까 기회만 오면 다시 막 말을 쏟아내죠. 근데 평상시에 집에 가면 아 이제 나 말 그만할래, 나 말 그만할래 이제 막 이런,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이 진술충미는 그러한 과도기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사실 되게 복잡하다 같은 겁니다. 자, 우리 쇠지에 대한 설명들을 좀 들을게요. 제가 지금 쇠지에 대한 내용, 이 고서에 있는 내용이랑 요즘하고는 조금 좀 보수적인 측면에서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옛날 책들이 되게 보수적이에요. 사실 옛날 책의 관점은요, 남성 상위주의고 여성 비하주의고, 또 어떻게 보면은 옛날 책들이 보면 편견이 너무 많어. 뭐 특정 에너지에 대해서 칭찬하는. 근데 대체로 보면 다 욕해, 다 욕해.
<laughs> 이거 이래서 나쁘고 저거 저래서 나쁘고 이거 요래서 나쁘고. 그러니까 좀 긍정적인 요소로 좀 보죠. 자, 쇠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쇠지. 여유를 가지고 조용히 물러서서 노련하게 실속을 차린다. 노련미와 지혜로 고개 숙인 자다. 그래서 어, 관대지의 표가 높이 나는 새가 멀리 본다 라면 열정과 패기를 가져라, 젊은이여 꿈을 가져라, 뭐 이런 거라면 이 쇠지의 표현은 겸손하라, 겸손하라. 자, 그 익은 벼가 고개를 숙인다 같은 거죠. 자, 육신이 쇠퇴하면 용솟음치는 의욕과 능동적인 적극성이 사라지고 만사에 보수적이고 피동적이며 소극적이다. 그렇죠? 마치 관대지의 정복자가 야, 보이는 적들은 한 놈도 살려두지 말고 다 죽여라, 다 죽여라 하고 이렇게 관대지가 정복자였으면, 징기스칸이 관대지였으면 싹 다 죽였어. 근데 이제 한 이삼십 년 죽이고 나니까 이제 철이 들었어. 아, 이제 그만 죽이자. 항복하는 애들은 살려주거라. 쓸모있는 인재들은 데려와서 우리 편으로 쓰거라. 뭐, 뭐 이런 식으로 뭐 우리한테 충성하는 애들은 대접 잘해 주거라. 관대지다. 뭐 이런, 이런 식으로도 볼 수 있죠. 그 쉰들러 리스트라는 영화에 보면은 쉰들러 리스트라는 영화에 보면은 그 악질 수용소장으로 나오는 독일군 장교가 있어요. 그러니까 악질 수용소장인데 딱 보면은 정신 나간 관대 같은 모습이. 아, 이거 관대가 미워하면 안 됩니다. 이게 관대 잘못 썼을 텐데 자기한테 무소불위의 권력이 있으니까 매일 아침마다 심심하면 총을 들고 와서 사격 훈련을 해. 자기 수용소 앞에서 지나다니는 유태인들 아무나 갖다 쏴 죽여. 아, 아무나 갖다 쏴 죽여. 이렇게 총질을 해대면은 유태인들이 걸어다니지 않고 막 미친 듯이 뛰어다녀. 걸어다니면 총 맞는다 하면서. 아이고 저것들 열심히 잘 뛰네. 또 쏴야지, 또 쏴야지, 또 쏴야지, 또 쏴야지. 해서 매일 사람들을 죽이고 있어. 쉰들러가 그 모습을 보고 아, 저 미친놈. 이제 이제 그 수용소장한테 가서 얘기를 합니다. 어, 화가 날, 그렇게 총질을 해대는 게 권력이 아니고 용서해 주는 것이 권력이라네. 라면서 좀 성숙한 권력을 써보시게. 용서해 주는 게 권력이라네. 사람들을 죽이는 건 두려움이라네. 라고 이렇게 철 있는 말을 딱 해주니까 그 수용소장이 그때서부터 응 그래? 그러면서 처음 몇 번은 가다가 응 용서해 주노라 하다가 또 잘못한 유대인들이 있으면 용서해 주노라. 그게 작심삼 일밖에 안 가가지고 삼 일 후에는 또 쏴 죽여. <laughs> 이런 느낌으로 <laughs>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쉰들러는 쇠지의 역할을 했고 강자는 이해심을 가지고 용서해 주는 거라네 같은 느낌 같은 거죠. 자, 무엇을 하든 앞장서지 않고 한 발 물러선다. 관대가 앞장선다면 왕지는 물러선다. 그래서 제가 이 관대지하고 관대지하고 쇠지를 같이 공부하고 있는 이유는요. 어, 내가 관대지에 앉아있는 자리에서 겁재는 쇠지, 내가 쇠지일 때 겁재는 관대지다라는 측면이에요. 그게 월지면 내가 살아가는 사회 분위기가, 일지면 내 중년의 사회와 내 개인적 성향이.
그런 거죠. 가령 예를 들어서 월지하고 일지하고 충을 하고 있는 사주가 있다면 월지적 성향과 개인적 성향이 차이가 있는 사람이라는 뜻이고, 이게 중년에 이르러서 자신의 개성이 나타나게 되면 월지적 성향, 즉 부모 사회의 어떤 성향과 나의 성향이 다를 수 있음을 의미하는 건데, 월지에서 충을, 월지에서 충돌 일어나는 사람이 나하고는 또 잘 맞는 사람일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막 사회에서 쌈질하고 있던 사람이 나하고는 친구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다시 월일지가 충이라는 모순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이해되시죠? 내가 쇠지면 겁재는 관대지다. 내가 관대지면 겁재는 쇠지다. 사주에 설사 천간에 겁재가 없더라도 그런 개념으로 봐야 한다라는 측면입니다. 그러면 내가 패기 있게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장소에서 내 경쟁자나 내 협력자들은 어, 되게 치밀하고 신중하게 그 일을 진중하게 처리할 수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겁재는 경쟁자로 쓰면 되게 피곤한 존재고, 협력자라고 쓸, 라고 쓸 때는 되게 상호보완되는 존재예요. 기본적으로 나하고 겁재의 관계는 내가 못하는 거 겁재는 잘해, 내가 잘하는 거 겁재는 못해, 그런 관계가 되는 거니까. 사주에 월간의 겁재가 탁 드러나는 경우에 겁재성이 되게 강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시간의 겁재가 드러나 있으면은 그 사람의 겁재성이 다소 뒤로 감추고 있다라는 듯한 느낌. 알고 보니까 겁재성 같은 거고, 월간에 드러나 있으면 대놓고 겁재성 같은 경우고, 연간의 겁재가 드러나 있으면 그 사람의 겁재성이 다소 과장돼 있을 수 있음 같은 느낌 같은 거죠. 그러니까 연간에 있는 거는, 연간에 써 있는 에너지는 그 사람의 첫 번째 에너지, 남들이 봤을 때 첫 번째 에너지인데, 그게 일주의